자, 육 번 문제 보시면 자, 에프엑스가 뭐라 되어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. 자, 그때 지엑스는 지엑스의 도함수가 에프엑스래요. 자, 그때 gx 위의 점 이, g에서 접선의 y절편이 마이너스 오일 때 x절편 구하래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g'x가 에프엑스라는 거고, 그러면 여기서 y절편이 마이너스 오니까 자, y는 y는 g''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죠. g''이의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. 근데 g''이라는 것이 에프이잖아요. 그 에프이는 일이죠. 따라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서 x절편을 구하랬으니까 x절편은 그냥 오가 되는 거죠. 오 번입니다. 자, 그다음 칠 번 문제 보시면 자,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미지수가 a가 있네요. 그때 fx 위의 점 일, 에프일에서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 피큐라 했을 때 피큐의 길이가 육일 때 양수 a값 구하라. 이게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어, 일, 에프일이니까 일, 에프일을 구해보시면 a 플러스 일이죠. 자, 이거에서 접점입니다. 이거에서 접선을 구해보면 y는 자, 얘를 미분하면 f'-x를 미분하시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돼서 이를 집어넣으면 기울기 일이네요. 그럼 x 일, a 플러스 일 지나니까 a 얘가 돼서 자, a가 양수라 했으니까 a가 양수라 했으니까 이렇게 지나는 거고 여기가 a, 여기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그런데 얘 기울기가 일이니까 여기 사십오 도죠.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. 근데 요 길이가 육이라 그랬으니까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는 삼 루트 이가 되죠. 여기도 삼 루트 이. 따라서 양수 a의 값은 삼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팔 번 문제 보시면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구래요. 이거 x축과의 교점을 에이비라 했을 때 에이비에서, 에이비에서 에프엑스에 접하는 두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. 자, 이거는 자, 넓이 공식을 좀 알면 편한데 일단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자, 그래프를 그리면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텐데 자, 여기에서 삼, 마이너스 삼, 영에서 접선을 그은 거고 그 다음에 삼, 영에 접선을 그었어요. 그럼 이게 선대칭이니까 당연히 여기 축 x equal 영에서 만나겠죠. 그럴 때 자, 구하는 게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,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있잖아요. 요거 여기서 직선과 요 포물선과 이루어진 이 넓이 있죠. 이 넓이를 제가 에스 원이라 하고 요쪽 요쪽 요 포물선하고 요 두 직선이 이루어진 넓이를 에스 투라 하면 에스 원 대 에스 투의 넓이 비가 이 대 일입니다. 자, 증명을 하지 않고 일단 이 기본적인 사실이니까, 수학적 사실이니까 알고, 알고 계시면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면 되냐면, 자, 넓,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굳이 구할 필요가 없이, 저 접선의 교점을 구할 필요 없이, 자, 요 넓이를 먼저 구, 구해보면 돼요. 에스 원의 넓이는, 자, 이차 함수하고 직선 둘러싸인 넓이는 육분의, 자, 절대값 최고차 계수니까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 L이라면 엘 삼승입니다. 그러면 육분의 일에 육의 삼승이니까 넓이는 삼십육이고, 에스 투의 넓이는 이 대 일이니까 여긴 십팔입니다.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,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육 더하기 십팔에서 오십사입니다. 자, 제가 나눠드린 그 프린트 보시면 넓이 공식 나와 있거든요. 그거 참고해서 푸시면 됩니다. 자, 구 번 문제 보시면, 자, 문제가 t, t의 삼승에서 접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에프티라 하자. 그럼 에프티를 먼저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에프티를 구해보면, 자, 일단은 어, 거리를 에프티라 했으니까 일단 접선을 구해보면, 접선은, 자, 이걸 미분하면 y prime이 삼 티 제곱, 삼 엑스 제곱이니까 t를 대입하면 삼 티 제곱 x, t, t 삼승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 티 삼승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얘가 원점 사이 거리니까 에프티라는 것은, 자, 루트에 구 티 사승 플러스 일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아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영, 영 집어넣으니까 이 티 삼승이 되죠. 됐죠? 여기 절대값 씌우면 되는 건데 어차피 t가 무한대로 보내는 거니까 양수가 되겠죠. 그럼 결국 내가 구하는 것은, 자, t 곱하기 루트 구 티의 사승 플러스 일 분의 이 티 삼승, t가 무한대로 갔을 때, 그럼 삼 차분의 삼 차니까 계수비 삼분의 이가 답이 됩니다. 따라서 삼십 알파는 이십이죠. 자, 십 번 문제를 보시면 최고차항계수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, 자, 에프엑스 위의 점, 접점이죠. 여기서 접선이 마이너스 일, 일에서 이 곡선과 다시 만난대요. 그때 에프 프라임 삼 구하는 건데, 요거는 우리가 좀 비율 관계 이런 걸 좀 알면 되게 편하게 풀 수 있거든요. 자, 그 설명을 저 위에 가서 할게요. 자, 보시면 이런 게 성립해요. 삼 차 함수를 제가 대략적으로 그려놓고 설명을 해드리면, 삼 차 함수가 있을 때, 자, 이렇게 접선을 가장 극단적으로 이렇게 접선을 걷다 칩시다. 이렇게 접선을 걷을 때 접선을 그으면, 자, 삼 차 함수는 변곡점이라는 게 있어요. 위볼에서 아볼로 바뀌는 지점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제가 특수한 경우를 그린 거니까 여기는 접점이죠. 극소고. 그러면 이 점의 점대칭점이 어디냐면 여기죠. 여기. 점대칭점. 점대칭점. 여기는 뭐냐면 변곡점. 변곡점이고 여기는 점대칭점. 그 다음에 여기는 교점.
어떻게 외우시면 편하냐면 접변대교, 대교가 다리잖아요. 접변대교 이렇게 외우면 돼요. 접변대교. 근데 이 간격이 다 일 대 일 대 일이에요. 이 간격이 일 대 일 대 일. 자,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여기 간격이 다 똑같다는 겁니다. 됐죠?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아까 그 십 번 문제를 잠깐 보시면, 자, 십 번 문제 보시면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이걸 에프엑스라 놓고 여기 뭐 엑스 삼승 이렇게 지나가겠죠. 그러면 여기서 이 콤마 사, 여기를 이 콤마 사라고 하겠습니다. 이 콤마 사라고 한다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요 점의 접선이고 여기 변곡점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의 점대칭점. 다시 말해 점대칭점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걷을 때 접선의 기울기를 똑 같은 접선의 기울기, 다시 말해서 요거랑 기울기 똑같은 점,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은 점을 그릴 수 있는 이 점 있죠? 이 점이 이 변곡점의 점대칭이 돼요. 이렇게 하면 일직선상에 있는 거예요. 점대칭점. 그 다음에 여기 교점. 그러면 자, 여기서 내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선을 긋고 이 점들을 이쪽에 내리면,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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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버리면, 자, 접, 변, 대, 교, 이게 일 대 일 대 일입니다. 이 내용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, 지금. 자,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, 자, 보시면 우리가 요 직선의 식을 바로 구할 수 있잖아요. y는 두 점을 아니까. 자, 기울기가 얼마냐면 삼 커져서 삼 커지니까 x예요. 이 콤마 사 지나니까 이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 직선의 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 기울기가 일이죠. 맞죠? 그러면 내가 자, 요 선 있죠. 요 선. 요 선. 요 선을 요 선을 x축으로 생각해 보세요. 그렇다는 소리는 뭐냐면 이걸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그 그림을 자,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. 그 그림을 그려보면 자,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데 이제 여기가 교점이고 여기가 접점이니까 접점에서 접할 거고 교점은 통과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식, 이, 이렇게 그린 식은 이 에프엑스란 삼차함수의 이 직선을 뺀 식이죠. 그래서 이 식을 보시면 얘는 최고차항에서 일이라 했으니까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런 식이 나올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묻고자 하는 거 뭐냐면 자, 삼 있죠, 삼. 요 삼에서 미분계수 물었잖아요. 그죠? 삼에서 미분계수. 여기서 미분계수 물었으니까 요 미분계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자, 거리곱 이용할 거예요. 자, 일직선상에 있는 점에서 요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, 이 거리, 이 거리는 사입니다. 여긴 중근이니까 두 번 더하면 돼요. 두 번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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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그럼 어떻게 하냐면 사, 일, 일을 쓰시고 거리곱, 거리곱, 거리 곱한 다음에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 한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 일 곱하면 얘가, 얘가 뭐냐면 여기서 미분계수예요. 삼에서 미분계수. 근데 이게 삼에서 미분계수가 얘가 에프 프라임 삼이 아니잖아요. 에프 프라임 삼이 아니라 이거 전체를 미분해서 삼 대입한 거니까 여기에 빼기 일이 되죠. 요게 되는 겁니다. 그럼 계산해 주시면 구죠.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삼 빼기 일이 구가 돼서 에프 프라임 삼은 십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, 왜 그러냐면 여기서 미분계수를 요 식에서 구한다고 치고, 자, 여기서 이, 이, 이쪽 방향으로 생각해 보시면 얘를 들어 올린 거죠. 일만큼. 얘를 일만큼 들어 올리면 기울기가 일이니까 일만큼 들어 올리면 얘 기울기가 일만큼 커져요. 들어 올려 보세요. 그쵸? 그래서 실제 요 식에서 삼에서 미분계수에다가 요 기울기 일을 더한 게 답이 된다. 이 말, 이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요 관계를 좀 아시면 문제를 좀 빨리 풀 수 있습니다.